네, 알쓸시잡 사회를 맡은 김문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쓸시잡이 무슨 뜻이냐고 이렇게 자꾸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알면 알수록 쓸데있는 시사 잡학사전, 네, 바로 옆에 계시는 우리 박동수 시사평론가께서 이름을 지어주셨고요. 대선이 지난 지가 지금 한 아직 뭐 보름이 채 지나지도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무척이나 지금 혼잡스럽습니다. 네.
혼란스럽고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있고요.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청와대를 갖다 그 국민들에게 준다. 그렇게 하고 이제 용산으로 이전하겠다.
네.
그것이 화두가 되다 보니까 그동안의 선거 기간에 찌뿌려졌던 모든 것들이 갖다 몰입되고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것이 화두가 돼서 지금 상당히 혼란스러운 것도 사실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것이 과연 전부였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고 분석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들의 언론 환경이라는 것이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다시피, 국민들이 기대하는 만큼 그 기대치에 다다르지를 못했고, 시대가 변화해 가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우리 그 국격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국격에 비해서, 시민들의 의식 수준에 비해서 우리들 언론 환경이라는 것이 굉장히 좀 낙후되어 있다는 것이 대부분의 우리 국민들의 생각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언론 환경이 낙후됐다고 생각은 안 해요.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은 그것이 심화되고 외골수화돼 버려가지고 문제가 되는 거지.
심화되고 외골수되어 있다.
사실상으로 보면은 언론 환경 자체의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역대 정권으로부터 생각되는 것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승만 정권, 박정희 정권, 그 다음에 신군부, 노태우 정권, 그 다음에 김영삼, 김대중 정권, 그리고 박근혜 정권을 통해서 여태까지 오는 과정상에서 상당히 언론 문화의 그 형성되는 환경 자체가 굉장히 많이 다양해지고 문제점이 상존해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좋은 평가를 내려주셨는데 <laughs> 시대에 따라서 물론 이제 변화는 있겠죠. 변화는 있겠으나 언론이 해야 될 그 역할, 그 역할론이라는 거는 본연의 자세 같은 경우에는 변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본연의 자세죠. 그것이 참 진이라고 봤을 때 그 진을 덮어버리고 왜곡해버리는 것이 그 정치적인 환경이나 그 다음에 그때그때 상해져 있던 상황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근한 예를 들어가지고 미국에서 메카시 정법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정권의 반공이라는 그런 이슈화로 말미암아서 마치 반공 이외의 커뮤니티라는 말이 나오기만 하면은 역적이요 그야 천구의 악인이 돼버리는 그런 낙인 찍혀버리는 것이 우리 이승만 정권 때도 똑같이 이어졌다는 얘기죠.
네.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반공이 국시가 되다시피 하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그때 당시에 base up 되던 것이 친일 세력들의 그 잔존 청산이라는 것이 가장 큰 화두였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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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것이 유야무야 돼버리고 오히려 친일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그 정부에 편입되면서 성공적으로 안착을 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왜곡되고 또 그리고 친일 세력들에 의해서 그때 당시에 친일 세력들이 가장 그 기초적으로 이룬 것이 바로 조선일보, 동아일보 이런 그런 언론사들이거든요. 그러한 언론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결론적으로 정부를 등에 업고 왜곡돼 있는 얘기, 그리고 자기들이 편리하는 걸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바로 이승만 정권 시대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3.15 부정선거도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런 시대적 배경을 이룬 것이 바로 언론 환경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박정희 시절 같은 경우를 보게 된다 하더라도 그때 당시 하는 얘기 뭡니까? 반부패 척결을 위해서 지금까지 나왔던 잘못된 것을 갖다 고치기 위하여라는 명분으로 독재의 토대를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자기들 스스로도 삼선 개헌 또 유신 개헌들을 통해 가지고 정경유착 그리고 언론 검열들의 선례를 남기면서 그야말로 시녀화를 시켰던 것이 사실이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어떠한 언론을 만들 수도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 이제 그걸 벤치마킹한 것이 사실 신군부 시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그때 당시에 TBC라고 하는 동아방송이 없어졌습니다. 동양방송이 없어지면서 KBS 2로 갖다 편입이 돼버리고, 그럼 KBS하고 MBC 2강 체제로 갖다 가면서부터 언론을 길들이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이 언론 통폐합을 통해 가지고 입맞춤형으로 변해버렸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런 것은 사실은 박정희 정권이나 신군부 정권들의 가장 중심이 되는 것들은 뭐냐면 억압과 통제입니다. 검열. 이러한 것들이 있었는데, 그 비근한 예를 들어 가지고 3S 정책이라는 건 여러분 아시잖아요. 스포츠, 섹스, 그 다음에 스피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 중우정치라는 것을 갖다 내세우는 것이 그때 당시에 그 어떤 뭐 어떤 큰 대세론이라고 볼 수 있는데, 86, 88 올림픽을 갖다 유치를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이슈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졌던 그때 당시에 정권 유치자들 때문에 사실은 세계화를 앞서가지고 약간의 그 언론이 개방돼 있던 것은 사실입니다.
네. 스피드.
그리고 거기에 이제 민주주의라는 어떤 풀뿌리가 뿌려지기 시작되고, 그것이 기화로 해가지고 민주화의 봄도 왔고, 그로 말미암아서 약간의 언론의 자유와 언론의 본래 사명, 이것을 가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돼가지고 세계일보가 창간이 돼가지고 그런 식으로 그 감시기능을 갖출 수 있는 것이 됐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것이 또 노무현 시절에 가면서부터 소통과 화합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자유방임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상당히 자유스러운 걸 갖다가 획책을 하다 보니까 뭐 지금도 회자가 됩니다만은 그때 당시 어떤 얘기가 <laughs> 있었느냐면은 평검사와의 대화를 하는데 평검사라는 사람이 대통령한테 83학번 맞습니까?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무슨 89학번, 83학번을 얘기를 하는 이 자체가 그야말로 하극상도 이런 하극상이 없어요.
네, 네.
그때 이후로 거기에 이제 그 적절한 그 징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결국에 가가지고 이래도 될 것이다라는 검찰 공화국의 단초가 마련되는 그런 시기가 되고 결국 노무현 대통령이 퇴임 후에 그야말로 논두렁 사건이라는 희대의 어떤 사기 사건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검찰 조직으로 인해 가지고 1억 원짜리 시계를 갖다 내버렸다. 결국 그러한 치욕, 사실은 저는 노무현 대통령을 가리켜서 그때 당시에 좀 억울한 마음도 없잖아 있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은 어떻게 대통령감이 아니다. 왜 국민을 저버리고 왜 자살을 하느냐. 여기에 대해 방점 찍히다 보니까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졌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그 이면의 세계를 알다 보니까 이렇게 정직하고 정말로 바보 대통령이었던 분이 죽음으로 몰게 된 사실은 누구였는가? 검찰이라는 얘기죠. 거기에 저는 굉장히 분개를 하고 지금에 와서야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새로운 평가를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게 또 이명박 그 정부 시절로 돌아가면서 또 굉장히 <laughs> 재밌는 그런 어떤 그 상황이 전개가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이명박 정부는 또 이제 종편을 막 내세워줘요.
그때, 네, 네, 그때 그랬죠.
조중동 보수 세력들을 가지고 자기와의 세결하고 집결시키면서 자기의 어떤 그 대변인 내지는 어떤 입 창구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에게 어떤 떡을 던져놓고 그 자기 밑으로 모이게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전에 있던 군부 세력들은 억압과 통제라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떡을 던져주고 앉아가지고 끌어들여가지고 그 사람들을 이용해가지고 활용하는, 그러면서 이제 그 SNS라 하는 것이 이제 발달되게 되고 개인 방송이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러한 것들에서 굉장히 이질적인 집단이 나오게 됩니다. 개인 방송이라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정말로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하고 싶은 얘기만 하게 만들고 또 그런 걸 찾아가게 되다 보니까 극우, 뭐 진보, 보수 완전히 대한민국이 동서로 잘라져 가지고 서로 간에 물어뜯는 이전 투구 현상이 나와버리게 된 거거든요. 그 단초를 누가 줬냐? 이명박이 줬다는 얘기죠. 그걸 갖다 답습을 한 것이 바로 박근혜 정부죠. 뭐 잊혀져 버렸습니다만은 우리가 스포츠 스타 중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빛낸 스포츠 스타 두 명 있지 않습니까? 김연아하고 박태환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두 사람이 이 박근혜 정부 때 차장, 문화관광부 차관이라는 사람이 싸가지 없고 건방져가지고 안 된다 해가지고 비토를 놨지 않습니까?
네, 그때 그랬죠.
예, 그리고 또 이명박 정부 때 무슨 일이 있었냐?
손흥민이 아버지가 너무 나댄다고 해가지고 싸가지 없다고 국가대표에서도 뺀 적도 있어요. 이것이 바로 정권의 폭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탄핵까지 당하는 경우가 됐고, 그것이 이제 이어져 내려와 가지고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의 그것도 5년 동안에 보면은 이것이 막 심화가 될 대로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사실은 단초를 제공한 것도 문정권의 어떤 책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너무 우유부단했고 너무 어영부영했고 촛불 민심이 마치 자기의 외단 굉장한 치적인 양 그렇게 집권 여당 측에서 굉장히 방임했고 방관했고 자만했던 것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수와 <laughs> 진보의 갈림길은 더욱더 돌아올 수 없는 길까지 완전히 갈라지게 되고, 그것이 지금 이번 대선에 나온 확실한 그것도 이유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자기 얘기만 옳고 남의 얘기는 전부 다 나쁜 거예요. 흑백 논리를 떠나가지고. 그리고 사람들조차도 정말로 허무맹랑한 얘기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믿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광훈이라는 괴물도 태어나게 되고요. 그런 사람들이 갖다 뭐 광화문 집회라고 해가지고 20만, 30만 모아놨다고 그러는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 권사님들, 저 종교에 굉장히 몰입되어 있는 분들은 결국 가서 자기 희생을 당한 거 아닙니까? 이러한 것들이 어떤 면으로 보면 세기말적인 그런 영향으로 한국에 한꺼번에 쏟아졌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언론 환경의 변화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6일 지방선거의 그 판세 분석이라든가 그 앞으로 이제 각 그 정당들이 지방선거를 앞서서 어떤 식으로 이제 그 전략을 세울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서로 얘기를 하려고 한다. 지금 언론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 시대에 가장 큰 그 키워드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이것을 지금 우리 그 언론의 개혁도 문제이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국민들의 시각의 차이, 이것이 너무나 지금 판이한 상황이에요.
네.
딱 반으로 좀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돌아오지 못할 길로 서로 자기 갈 길들만 차고 가면서 자꾸 더 멀어지고 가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버린 거죠.
네. 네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잠깐 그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laughs> 거론을 좀 해봤습니다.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드리겠는데, 자, 앞으로 이제 불과 몇 개월 후면은 또 굉장히 큰 선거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네.
6일 지방선거라고 하는.
네네. 총선이 있게 되죠.
그렇습니다. 아니, 이번에 지방선거죠? 네, 지방선거고, 그리고 2년 뒤에 또 총선이 있게 되는데, 자, 이것이 굉장히 왜 이게 중요하느냐. 지금 이제 집권 여당에서 이제는 뭐 며칠 있으면은 야당으로 좀 여야가 바뀌는 그런 정국이란 말이죠.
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지방선거를 이제 맞아들이게 되는데, 과연 이것을 갖다 어떻게 예상하고 진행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판단하기는 좀 이른 감이 없잖아 있으나, 지금 지내왔던 여러 가지 그 대선 정국, 또 그리고 여론의 향방 이런 거 봤을 때 어느 정도는 우리 시사평론가께서는 좀 하실 말씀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한 말씀 좀 드리고 부탁드리는 거거든요.
간단하게 우리가 두 가지 관점에서 점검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첫 번째로서 우리가 항상 우리나라의 선거를 얘기할 때는 충청권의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다. 그 뭐 김종필 씨부터 나왔던 얘기고요.
충청권의 캐스포트.
예, 캐스팅 보트가 핵심일까 하는 냉철한 자아 반성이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우선 첫 번째가 들고요.
네, 네.
두 번째로 지난 3구 대선을 통해서 드러난 민심 이반, 민심의 향배, 또 그리고 숨겨져 있는 의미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 분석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
민심이다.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알쓸 시잡의 <laughs> 그런 역할이 아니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급히 또 이런 프로그램을 좀 만들게 됐던 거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어렵게 이제 모셨고, 앞으로 이제 우리 박동수 시사평론가하고 대전에서도 이런 어떤 그 시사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좀 시민들한테 좀 알리고 싶고, 같이 참여할 수 있는 방안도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선 시작은 미약합니다만 나날이 창대하리란 말씀처럼 우리가 이제 대전 지역에 국한시키고 충청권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심도 있고 그 밀도 있는 그런 분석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대전의 판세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네.
사실 충청권의 표심의 향배에 따라 가지고 야당이 여당되고 여당이 야당되고 뒤집어지고 하다 보니까 어떤 면으로는 우리 충청권에 있는 계신 분들이 야, 우리가 대한민국을 쥐고 흔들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변심이 있어요. 그런데 그만큼 우리들이 그런 실익을 취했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를 갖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충청권에게 그동안에 약속돼 있던 약속들이 얼마만큼 이행해 왔는가 하는 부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명박 정권 시만 하더라도 그 전에 대선 공약으로서 뭐라고 했냐면 대한민국의 국토의 중심인, 그러니까 남한의 그 중심인 세종시를 위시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저기를 잡겠다. 노무현 정부부터 나왔던 얘기이기 때문에 그걸 완성을 시키겠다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선에서 딱 승리를 하자마자 나몰라라 하고 그 다음에 내쳐지고 계속 delay가 되고, 그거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해 집산적인 그런데 정의당 얘기라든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민정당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들이 있었겠죠. 한나라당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계속 delay가 되다가 박근혜 정권이 들어가 가지고 또 역시 오히려 수도권 집중화, 수도권 정책에 치중을 하다 보니까 충청권이 홀대가 될 수밖에 없었고 다시 또 원위치가 되고 세종특별시라고 하는 것이 10여 년 동안 계속 공백 상태로 허공에 떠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지금이야 뭐 부동산 투기 불별풍을 입어가지고 지금은 문제가 됐지만은 실제적으로 세종이 내쳐진 그런 그 공허의 땅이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번 대선에서 정권 교체라는 결과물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것은 어떤 의미로 보면은 정권 교체보다는 지금 문 정부의 어떤 무능, 또 그리고 인사가 상당히 막혀있던 부분들, 그 다음에 어떤 그 공평무사한 그런 정책의 위반이나 이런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반론적인 면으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전 같은 경우는 지금 7개 구역에 전부 다 민주당이 당선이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국회의원도 역시 마찬가지고 충남만 하더라도 15개 선거구 중에서 14개, 아산시를 제외한 나머지 14개가 전부 다 민주당 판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느냐. 특히 대전 서구 같은 경우는 뭐 국회의장도 있고요. 법무부 장관도 있고요. 이러한데도 왜 그 윤 당선자에게 표가 몰아갔는가 하는 부분은 굉장히 우리가 심도 있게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현 정부가 안고 있는 가장 크나큰 맹점이자 그런 그 아킬레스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너무 촛불 정권을 갖다 너무나도 자만했다는 거죠. 우리가 완승을 했다 하는 그런데 자만이 자아도취가 되지 않았나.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뒤엎을 수 있어라는 그런 어떤 자만심이 또 발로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러한 것들이 그 충청권의 표를 갖다가 잃어버리고 이반돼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도 예전에 이제 그 민주당, 소위 얘기하는 민주당이라고 하면은 개혁과 진보, 네, 뭐 혁신, 뭐 이런 어떤 키워드의 당이라고 이렇게 저희들이 알고 사실 그 엄청난 표를 갖다 밀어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지난 그 지방선거나 또 대선, 총선 거의 뭐 싹쓸이해서 다 줬는데 사실 이제 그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굉장히 오히려 굉장히 권위주의적으로 이렇게 빠져들어갔다.
그러니까요, 자기 당착에 빠진 겁니다.
그런,
자기 모순에 빠져버리고 자기 당착에 빠져버렸는데 그런 결과가 쉽게 말씀드려서 대전의 중소벤처사업부가 넘어갔죠. 다른 데로요.
넘어갔죠.
그리고 또 K바이오랩 우리가 분명히 떼어놓은 당상이다라고 자신을 했는데도 그것도 역시 다른 데로 넘어갔죠. 그리고 항공우주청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이것이 경남 사천으로 가는 것이 거의 확실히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실제적으로 모든 연구개발과 manufacturing은 지금 현재 대덕연구단지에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천으로 갈까? 그러한 것들이 지역 분배 차원에서 대전 홀대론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충청 지역 홀대론이 될 수 있는 거고 지역 이탈 현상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 충청도는 정책 패싱, 인물 패싱, 그 다음에 지역 패싱, 이 3대 패싱을 통해 가지고 있으나 마나한 그런 어떤 지역이 돼버린 거죠. 그게 무슨 캐스팅 보트입니까? 결국 죽 써서 개 주는 꼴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결과론적으로 이번 뭐 대선을 보더라도 이 대전을 두고 보면 굉장히 엄청난 민심 이반 그 현상이 일어났다라고 안 할 수가 없는 거고, 이 집권 여당인 민주당에서도 상당한 반성이 있지 않은 한 앞으로 닥쳐올 지방선거라든가 또 그 다음에 총선에서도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었고, 그리고 우리 저 박동수 시사평론가께서는 그렇다면 이 집권 여당, 현재 집권 여당인 민주당이나 또 지금 현재 야당인, 물론 이제 정권을 다시 이제 쟁취했습니다만은, 예, 국민의힘 양대축 아닙니까, 아직은 우리나라가. 그분들한테 뭐 사실 또 권장해 줄 만한 말씀이 좀 있지 않을까요?
권장해 드릴 만한 말씀은 없고요.
네네.
자아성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아성찰. <laughs> 예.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국민의힘, 지금 윤석열 씨가 대통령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행보는 마치 이조 시대에 무슨 뭐 반정에 성공해가지고 농공행장을 하는 짓거리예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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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치 거기만 현수막만 걸으면은 당선이 떼어놓은 당상인처럼 생각들 하고, 너도 나도 지금 국민의힘은 대전 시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 예비 후보자들로서 아주 홍수납니다.
네.
반면에 민주당은 한 군데도 걸려 있는 데가 없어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
아, 저는 참 그거 참 신기하더라고요.
예, 제가 그 점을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민주당이 정신 못 차렸어요. 비상대책위원회 윤호중, 그리고 또 박모라는 26살짜리 갖다 젠더 문제 내세운 그 여직원을 공동 뭐 인수위원장을 해가지고 거기다 내세우면서 지금 뭘 하고 있느냐? 서로 내 탓하고 있어요. 너 때문에 졌다.
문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대깨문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 얘기하고, 이게 무슨 삼분오열 돼가지고 서로가 또 책임 전가하다 보니까 무주공산이에요. 누가 뭐 나서가지고 이슈화시키고 지금 현재 제대로 되는 어떤 선거 전략이나 그 다음에 대어각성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는 어떤 motivation이나 이런 것이 전혀 없는 상태가 민주당 현실입니다. 반면에 지금 국민의힘 같은 저 건방진 외형적인 성장, <laughs> 죄송한 얘기지만은 저것 때문에 민주당이 망한 거거든요. 그게 바로 반면교사가 돼야 된다고 저는 그런 생각을 들고 있고요.
네.
누가 됐든 간에 지금 어쨌든 대전의 그 윤 당선자도 갖다 내세운 공약들이 있지 않습니까? 방위산업청 과천에 있는 걸 옮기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KTX 지하화, 그다음에 도심 통과하는 뭐 저기 그 철도의 <laughs> 지하화, 내가 보기에는 불가능한 얘기지만은 제2 과학단지 같은 거 유치라든지 방위산업청 정도는 충분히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그 여건은 마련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근한 예를 들어 가지고 중소기업청이 다른 데로 갔는데 거기에 뭐 기상청이니 기타 예하기관이 온다 하는 것조차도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어요. 그럼 그걸 갖다 유치해야 되지 않습니까? 원래대로. 그러한 것에 필요한 것들은 뭐냐면은 그냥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 당선자와 호흡을 같이 하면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해나갈 수 있는 사람, 또 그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 소신 있는 사람, 알맹이가 찬 사람, 거기에 이제 점입가경입니다만은 좀 창조적인 생각을 가진 젊은 사람들이 세대 교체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 대전 충청 지역의 가장 크나큰 정치적인 그 어떤 딜레마라고 볼 수 있는 게 나 아니면 안 된다 식의 사고방식들을 가지고 있는 정치인들이 많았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이 발본색원되고 그다음에 바뀌어져 가지고 거기에 앞서서 사실은 이 동서로 나눠져 있는 민심을 어떻게 부여잡고 같이 봉합해 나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그 우리가 심도 있게 고민을 해야 될 시기가 아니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자, 우리 저 박동수 시사평론가께서 아주 정확히 판단을 내려주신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려서 민주당에게는 좀 정신 좀 차려라.
<laughs>
네, 국민의힘에게는 좀 겸손하라. 네, 겸손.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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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하라.
자중지란을 벌릴 수 있는 일이고, 그리고 득표수도요 겨우 0.7%예요. 그 한 방에 훅 갑니다. <laughs>
자, 이제 그것이 불과 이제 몇 달 후면 판가름이 나겠죠.
그렇죠.
네, 그것을 국민의 그 무서움을 또 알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첫 시간에는 이렇게 언론과 그리고 앞으로 지방선거를 앞둔 양당 간의 선거 전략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박동수 시사평론가님하고 좀 말씀 좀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최근에 이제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그 청와대 이전 문제, 청와대 이전 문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가 화평하고 그리고 또 멋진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뛰는 그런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